나머지 친구들 거는 다 만들어졌으니 그다음에 드라이브 올려서 시작을 해보자. 일단 포스터가 있거나 말거나 진 사람부터 할 거야, 이긴 사람부터 할 거야?
진 사람.
그래서 딱 한 번씩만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만약에 더듬으면 한 번만 더 기회 드리고요. 근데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공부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라는 거 있지만 집에서 하는 거랑 엄마 아빠 앞에서 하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꼭 나는 좋은 시간을 이게 너에게 스트레스 주는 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진 사람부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잠깐만 시간만 재고 잠깐만. 여러분 맹창하게 눈을 봐주세요. 친구가 긴장할 수 있도록. 그래야 긴장하지. 우리는 수행평가 만점 받자.
네.
장난컨대 잘하는 친구들도 저러. 아, 그리고 아까 저번에 했지만 발음 유창하고 이런 걸 너무 쫄지 말고 우리는 한국 스타일로 한국 스타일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일단 선생님이 일 분 십 초 되면 그냥 끊을게.
네.
아, 학교 선생님 한번 해볼게. 자, 해볼까요? 준비. 안 보고 해. 가능하면 안 보고 해.
네.
음.
<laughs>
음, 목소리도 약간 실제 발표 시에 또랑또랑하게.
네. 네.
시작.
I stopped studying for a while.
When I was in middle school. One day I realized that I fell behind in math, which I had not been for a long time. At first, I felt that it was already late, so I wanted to give up. But I felt that it would be best trying to do So, when I high school, I started studying fast that I had not studied during vacation. It was not easy because I lacked foundation, but I gradually gained confidence and study more at higher level. I realized how important it is not to give up in the process. I learned firsthand that I can do it in my time. I will keep trying to have opportunity in my life.
And growing little by little.
오유.
오.
오유. 오십사 초야.
오.
다 했지. 근데 우리 시영이 하는 거 봤어? 발음 일도 신경 안 쓰고 정말 정확하게 하잖아. 근데 오히려 전달력이 되게 좋거든? 아까 봤어? I lack, I lack, 뭐라 그랬지? 파운데이션을 깜짝 놀랐잖아. 무슨 화장품 이름인 줄 알았어. <laughs> 근데 정확한, 문법으로는 정확하거든요. I lack, 결여했다, 파운데이션, 기초가. 그러니까 문법상 들리는 상으로도 아무런 전달력이 문제가 없어요. 학교 선생님이 클레임을 못 건다는 얘기야. 내가 만점 받지 않아야 할 이유가 없다 이거죠. 거기다가 앞에 정면을 봤죠? 한 번도 안 쳐다봤죠? 속도 좋았죠?
음.
물론 아까 연우 선생님처럼 약간 좀 기발한 걸 원하시거나 막 되게 화려한 걸 원하시면 이 손이 가만히 있는 게 감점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보통 우리 선생님들은 안 그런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연우에도 그렇게까지 안 하시지 않을까. 너무 좋은데? 이것도 굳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친구하고 맞추기 힘들면 그냥 이거 한 페이지에다가 다 넣어도 될 것 같아. 지금 보면 별로 사실 할 게 많이 없잖아.
아.
그러니까 친구랑 야, 나 이거, 이거 말할 때 넘겨줘? 막 이렇게 말하기 힘들잖아. 친구가 언제 넘겨줄지 모르면 괜히 버벅여. 그러니까 차라리 학교 선생님이 정말 우리 아까 현영이 한 것처럼 딱히 한 페이지에 다 넣어도 되면 이거를 살짝 위로 제목으로 올리고, 그치? 이 사진 위에다가 아니 옆에다가 이 아까 공부를 관뒀다? 어? 근데 했더니 선생이다. 뭐 약간 이렇게 약간 좀 해보는 것도 괜찮아. 그럼 한 페이지에 다 들어가잖아. 그럼 친구한테 야, 안 건드려도 돼. 라고 하면 되니까.
네.
너무 잘했는데? 시영이가 이렇게 잘해버리면 나머지 친구들이 쫄겠는데.
너무 잘했어. 야, 그래도 외웠네. 어, 선생님 사실 좀 기대 안 했거든요. 얘 또 한 번도 안 암기했겠지? 근데 암기했네. 우리 민서가 어떤 거니? 요거요?